'Cause I'm really in love with you. When I'm looking pictures of you, I remember moments in my heart.
뭔가 육성이 들어가지고 네, 아침에는 저는 항상 이거 하나만 발라요. 왜냐면 되게 물 제형이라 토너를 안 써도 되고 지금 거의 다 썼는데 약간 오일층이 있는데 흔들어 쓰는 제형이거든요. 그래서 물 같은 제형이라 토너를 안 써도 된다. 되게 잘 흡수가 싹 된다. 그리고 오일이 약간 들어있어서 크림이나 로션, 에센스 따로 안 발라도 된다. 저는 아침에 저녁에 이거 하나만 발라요. 피부가 엄청 막 건조하고 이런 때 아니면 선크림으로는 요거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. 요게 예전에 선크림 지수가 여기 50인데 해외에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실제 50이 안 됐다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 논란이 됐던 선크림인데 사실 저는 발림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언니가 사왔어요. 그래서 언니한테 이거 유튜브에서 그 논란 났던 거잖아 라고 얘기를 했는데 막상 사니까 너무 잘 발리고 촉촉해서 또 그냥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두 개까지 지금 발랐고 사실 화장을 잘 안 하는 편이기는 한데 화장을 잘 안 하는 편입니다. 파운데이션은 아이소이 거 쓰고 있고요. 내돈내산입니다. 이게 처음에 쓰기 시작했을 때는 여드름 때문에 추천을 해주셔서 쓰기 시작했고 사실 처음에는 너무 이게 천연 화장품이라 그런지 잘 지워지고 뭔가 피지에 약한 것 같고 그리고 뭔가 그냥 원래는 그 에스티로더 썼었거든요, 파운데이션. 근데 그게 엄청 거의 문신한 것처럼 파운데이션이 안 지워지잖아요. 막 이런데 묻고 나면 하루 종일 안 지워지고 그러거든요. 근데 얘를 쓰니까 얘는 사실 뭐 먹고 양치하고 이러면은 잘 지워져요. 근데 점점 화장을 안 하게 되다 보니까 해도 되게 가벼운 거? 안 한 것처럼 피부가 안 답답한 거? 그런 거를 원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얘가 딱 그래요. 지금 요거처럼 커버력이 나쁘지 않고 되게 투명하게 발리거든요. 제가 좋은 피부가 아니고 여드름 흔적도 많고 모공도 넓은 편인데 되게 안 뜨고 잘 발리는 편이에요. 그리고 다크서클이 짙은 편이라 사람들이 자꾸 물어봅니다. 닭들이 막 일이 많아? 많이 피곤해? 하지만 저는 별로 피곤하지 않아요.
눈썹입니다. 눈썹은 홀리카 홀리카 피스 매칭 섀도우. 저는 요거를 예전에 그 회사 후배님? 아무튼 누가 사은품으로 받았다고 요거 펜, 붓 세트를 줬어요. 필리밀리 551 펜인데 요게 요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톡톡톡톡 찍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쓱쓱 해줍니다. 그리고 얘 동그란 면으로 이렇게 눕혀서, 아까는 모서리로 칠했다면 눕혀서 좀 붓으로는 모양이 안 잡아지기 때문에 얘로 살짝 테두리를 잡아줍니다. 저는 얼굴이 약간 긴 편이라 눈썹을 도톰하게 그리는 편이에요. 근데 사실 눈썹이 이게 저한테 잘 어울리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빨리 하고 빨리 출근하려고. 그리고 눈썹을 잘 못 그리기 때문에 최대한 뚜렷해 보이려고 눈썹 아래에 미세한 펄을 한번 깔아줍니다. 티가 안 나는 것 같아도 한 거랑 안 한 거랑 조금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얘를 눈두덩이에도 바르고 언더에도. 그리고 요거는 뚜껑까지 하도 떨어뜨려서 뚜껑까지 날아갈 지경인데 안 깨지더라고요. 여러 번 떨어뜨려도 안 깨지는데 이게 롬앤 베러 댄 아이즈 01 말린 망고 튤립. 이게 언제였죠? 작년 생일 때 받은 건가? 조금 굵은 펄을 위에다가 살짝 올려주고요. 그리고 요거 진한 거를 진짜 요만큼만 묻혀가지고 눈 앞이랑 꼬리에만, 아이라인을 잘 안 그리기 때문에 어차피 이렇게 해도 점심 먹을 때쯤이면은 하나도 안 보여요. 다 지워집니다. 중요한 건 그냥 출근 당시 내가 조금 만족을 하느냐, 아 오늘도 폐인이네 라고 생각을 하느냐 인 것 같아요. 언더까지 진하면 좀 그래서 아까 요거를 다시 한번 묻혀서 C자형으로 눈꼬리를 살짝. 저 어두운 컬러를 막 이렇게 위에까지 바르면 눈이 엄청 캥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얇게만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앞머리가 없기 때문에 요거 활용도가 굉장히 큰데 여기다가도 이렇게 살짝. 여기가 화장을 하나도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저렇게 여러 가지 단계를 하는구나 생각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요 롬앤 요걸로 입술을 살짝 이거는 맥 파우더 키스인데 이름은 모르겠고 987이에요. 넘버가 987. 어차피 마스크를 쓸 거지만 그냥 기분으로. 입술 테두리에 섀도우를 바르고 립을 바르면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. 나 오늘 지각 아닌가 모르겠네. 평소보다 시간을 많이 써가지고. 그리고 섀도우는 웨이크메이크. 요즘 회사가 에어컨을 틀기 시작해서 추워졌어요. 그래서 저는 색깔이 이게 진짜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. 마음에 들어요. 긴팔 긴 바지를 입고 가야겠어요. 뭐 먹어도 되겠지. 나는 생각보다 강한 사람이니까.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. 잠언 17장 7절. 오늘도 말조심.